알스포츠 코리아. 인생의 밝고 즐거운 새 날을 맞이합시다. 당신을 위한 프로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매일 최신 업데이트를 받으려면 내 채널을 구독하세요. 기아 타이거즈 몬스터 김도영, D12은 지난 1월 코스모폴리탄 유튜브 채널과의 인터뷰서 2024 시즌에 달성한 각종 대기록, 진기록 중 가장 뜻깊은 기록으로 3할-30홈런 -30도루 -100타점 -100득점을 꼽았다. 이 기록만큼은 꾸준하게 달성하고 싶다라고 했다. 김도영이 2024 시즌의 목표로 삼은 3할-30홈런 -30도루 -100타점 -100득점은 정말 대단한 기록이자 도전적인 목표입니다. 이 기록은 야구에서 매우 드문 성과로 타격, 파워, 도루, 득점 생산 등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선수를 의미합니다. 김도영이 이 목표를 꾸준하게 달성하고 싶다고 밝힌 것은 그만큼 자신감이 있고 팀에 중요한 기여를 하고 싶다는 의지를 표현한 것입니다. 이 기록을 달성하면 그는 리그에서 top class로 자리매김할 뿐만 아니라 야구 역사에서도 큰 의미를 가진 선수가 될 수 있습니다. 김도영이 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어떤 모습이 나올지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을 것입니다. 김도영 선수는 정말 놀라운 재능을 가진 선수인 것 같네요. 40대 40을 달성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다는 것은 그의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박찬호 선수의 말처럼 도루 80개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되는군요. 그만큼 그의 스피드와 기술이 뛰어나고 부상만 조심하면 앞으로 더 많은 기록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구 천재라는 칭호가 전혀 과장이 아닌 것 같네요. 김도영 선수의 전성기에 돌입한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고 그의 기록 달성 가능성은 단순히 유망 선수를 넘어서 리그의 핵심 선수가 될 만한 이유가 충분하네요. 330 30 7 0 0-0과 같은 대기록을 연속으로 달성할 가능성은 그의 뛰어난 전반적인 실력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두 번째로 이 기록을 달성한다면 역대 최초로 그 기록을 이어간 선수가 된다니 그 의미는 정말 크죠. 또한 40대 40을 목표로 삼지 않더라도 못할 것 같지도 않다는 자신감에서 볼 수 있듯이 김도영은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려는 자세를 보여줍니다. 40대 40을 달성하면 또 하나의 큰 이정표가 될 것이고 그의 능력과 더불어 그가 속한 리그에서의 위상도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그의 성장이 계속된다면 앞으로 더욱 많은 기록과 업적을 쌓아가며 야구 역사에 길이 남을 선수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김도영의 미래는 확실히 밝고 그가 만들어갈 이야기가 기대됩니다. 박재홍은 2000년에 330 30 7 0 0-0을 달성한 역대 최초의 선수로 정말 대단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 당시 박재홍은 132경기에서 타율 0.309, 32홈런, 30도루, 115타점, 101득점을 기록하며 놀라운 성적을 남겼죠. 이 기록을 통해 박재홍은 리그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었고 그 다음 시즌도 큰 관심을 모았을 것입니다. 박재홍의 2001년 시즌을 보면 그는 330 30 1 0 0-0을 달성한 뒤에도 여전히 좋은 성적을 이어갔습니다. 2001년 시즌에는 타율 0.324, 37홈런, 25도루, 104타점, 107득점을 기록하며 그의 공격력은 여전히 뛰어났습니다. 하지만 도루 개수는 조금 줄었고 홈런 수는 증가했으며 타율과 타점 모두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박재홍은 여전히 팀의 핵심 타자로서 역할을 다했으며 그의 전성기는 확실히 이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에릭 테임즈의 경우 2016년에 330 30 100 0-0을 달성했습니다. 그의 첫 시즌은 엄청난 성과를 거두었고 그 다음 시즌인 2017년에는 타율 0.284, 37홈런, 121타점, 30도루를 기록했습니다. 테임즈는 330 30 100 0-0을 달성한 이후에도 여전히 뛰어난 성적을 이어갔으며 특히 홈런과 타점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했습니다. 2017년에도 테임즈는 리그에서 가장 강력한 타자 중 하나로 평가받았습니다. 따라서 박재홍과 에릭 테임즈 모두 330 30 100 0-0을 달성한 후에도 그 다음 시즌에서 높은 수준의 성적을 이어갔다는 점에서 김도영이 같은 기록을 달성한 후에도 꾸준히 좋은 성적을 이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맞습니다. 박재홍의 2001년 시즌은 2000년에 비해 확실히 볼륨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2000년 시즌에 비해 홈런과 도루수가 줄어들고 타율과 타점에서도 감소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타율 0.284, 18홈런, 80타점, 75득점, 7도루는 여전히 준수한 성적이지만 2000년의 폭발적인 성적과 비교하면 아쉬운 시즌이었습니다. 특히 부상이나 큰 문제 없이 127경기를 소화한 상황에서 이 정도 성적을 기록한 점은 더 큰 의문을 남깁니다. 박재홍의 2001년은 그야말로 단풀린 시즌이었고 여러 가지 외적인 요인이나 심리적, 환경적인 변화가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선수로서 큰 기대와 부담이 따르는 시즌일 수도 있었고 경기에서 자신감이나 집중력이 떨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투수들의 연구나 경기 전반적인 변화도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를 보면 김도영이 만약 330 30 100 0-0 같은 대기록을 두 번째로 달성한다고 해도 그 다음 시즌에 반드시 같은 수준의 성적을 이어가는 것이 쉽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도영은 확실히 뛰어난 재능과 자신감을 바탕으로 더 많은 도전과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크죠. 맞습니다. 에릭 테임즈는 2015년에 정말 놀라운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142경기에서 타율 0.381, 47홈런, 40도루, 140타점, 118득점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세우며 330 30 100 0-0을 달성한 이후 그 실력을 입증하는 성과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47홈런과 40도루를 기록하며 현대 야구에서 보기 힘든 스탯을 만들어냈고 이 시즌은 분명히 그의 커리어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2016년에도 테임즈는 성적을 어느 정도 유지하며 꾸준함을 보여주었습니다. 123경기에서 타율 0.321, 40홈런, 121타점, 118득점, 13도루를 기록한 것 역시 대단한 성과입니다. 2015년보다는 다소 감소한 면이 있지만 여전히 리그에서 상위권을 유지할 수 있을 만큼의 성적이었고 30세로서 그의 전성기는 확실히 이어졌습니다. 벨 테임즈는 2015년과 2016년 동안 그야말로 최고 수준의 성적을 이어가며 그의 전반적인 능력, 특히 파워와 스피드를 동시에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이와 같은 꾸준함은 김도영에게도 큰 영감을 줄 수 있는 사례가 될 것입니다. 만약 김도영이 330 30 100 0-0을 달성한 뒤에도 테임즈처럼 꾸준히 좋은 성적을 유지한다면 그가 리그의 스타로 자리 잡는 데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330 30 1 0 0-0은 확실히 엄청난 성과이지만 그만큼 난이도도 매우 높은 기록입니다. 40대 40은 개인 능력으로 어느 정도 가능성이 보이는 기록이라면 330 30 1 0 0-0은 단순히 홈런과 도루뿐만 아니라 타점과 득점까지 모두 높은 수준에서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더 복잡한 요소들이 개입됩니다. 타점과 득점은 팀 동료들의 상황, 특히 출루율이나 득점 찬스에서의 기회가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타자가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더라도 기회가 오지 않거나 운이 따르지 않으면 타점과 득점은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같은 실력을 갖춘 선수라도 운이 좋고 팀의 상황이 맞아떨어지면 쉽게 타점과 득점을 기록할 수 있게 되죠. 따라서 330 30 1 0 0-0을 달성하는 것은 단순히 뛰어난 능력을 가진 선수에게도 쉽지 않은 일이고 그 기록을 이어가는 것도 매우 어려운 도전입니다. 40대 40을 목표로 하는 것과는 또 다른 차원의 난이도가 있는 셈입니다. 김도영이 만약 이 기록을 두 번째로 달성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지는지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박재홍과 테임즈 두 선수 모두 330 30 1 0 0-0을 달성한 후 도루 개수가 급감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도루는 확실히 체력 소모가 크고 부상의 위험이 높기 때문에 매 시즌 꾸준히 많은 도루를 시도하고 성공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입니다. 도루를 많이 하려면 빠른 발뿐만 아니라 주루 판단, 타격의 일관성, 상대 투수나 포수의 견제 능력에 대한 분석 등 여러 요소가 맞아야 하죠. 그만큼 도루는 단순히 능력만으로 가능한 일이 아니라 다양한 외적인 요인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김도영은 아직 22세로 상대적으로 나이가 어리고 신체적, 정신적으로 여전히 성장하는 시기입니다. 그의 운동 능력은 현재로서도 뛰어나며 도루를 자제할 정도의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은 그가 여전히 더 많은 도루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풀타임을 한번 뛰어보면서 경험을 쌓은 것도 큰 장점이죠. 경험이 쌓이면 경기의 흐름을 읽는 능력, 도루 타이밍과 주루 판단 능력이 향상되기 때문에 그가 향후에도 많은 도루를 시도하고 성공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루 개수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것은 매우 도전적인 과제입니다. 그만큼 김도영은 이제까지의 기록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과 경험을 갖추었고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 더욱 기대가 됩니다. 또한 그의 나이에 비해 이미 보여주는 자신감과 능력은 향후 리그에서 중요한 선수로 자리 잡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김도영은 2025년 시즌에 큰 기대를 모은 선수 중 하나입니다. 이미 뛰어난 운동 능력과 기량을 보여주었고 그의 잠재력은 매우 크다고 평가받고 있죠. 기아의 통합 2연패 도전과 함께 김도영의 성적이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연봉 5억 원을 받는 선수로서 그만큼 팀에 기여할 수 있는 성적을 내야 할 책임이 따르기도 합니다. 그가 이번 시즌에 어떤 성적을 올릴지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현재까지의 발전과 잠재력을 고려할 때 330 30 1 0 0-0 같은 기록을 목표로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부상이나 팀의 경기 흐름에 따라 성적이 달라질 수 있겠지만 김도영이 충분히 연봉에 걸맞은 성적을 올릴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또한 기아의 2연패 도전이라는 큰 목표 속에서 김도영이 중요한 역할을 맡을 것이므로 그가 시즌 내내 꾸준한 활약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김도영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한다면 타격, 도루, 득점 등 모든 측면에서 큰 기여를 할 것이고 그의 성적은 팀의 성적과 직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므로 무난히 연봉 5억 원 이상의 가치를 해낼 것이라는 시선이 지배적인 것은 충분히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김도영이 향후 몇 년 동안 리그의 스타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RSPORTS 코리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께 봉사할 수 있어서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작별 인사를 하기 전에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모두의 행복과 성공을 기원합니다. 더 발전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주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만나요.